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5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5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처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들은 12이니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길럇 아르바의 맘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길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하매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맡기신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로 거듭난 야곱의 신앙 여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영적으로 충만함을 경험한 후 이제 하나님께서 명하신 최종 목적지인 고향 아버지 이삭의 집으로 발걸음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순풍에 돛을 단 배와 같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듯 힘찬 모습이 되어야 할 야곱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가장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아이를 해산한 후에 사망하게 된 것입니다. 16절에서 18절 말씀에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득남하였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델을 떠나 고향으로 가는 길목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됩니다. 그런데 난산이었고 해산한 후에 라헬이 사망하게 됩니다. 첫 아들 요셉 이후 임신하지 못했다가 수십 년 만에 둘째를 임신하게 된 라헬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게다가 사랑하는 남편의 고향으로 가게 되었으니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둘째가 해산한 후에 바로 데려가 버리셨습니다. 라헬이 아들을 낳으면서 그의 이름을 슬픔의 아들을 뜻하는 베노니라라고 불렀다는 것은 사랑하는 남편과 자식을 두고 떠나야 하는 그녀의 슬픔이 얼마나 컸는지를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갑작스런 라헬의 죽음 앞에서 망연자실한 사람은 야곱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은 라헬을 베들레헴 길에서 장사 지내고 묘비를 세웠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과 관련된 사건이 있는 장소에 비석을 세운 기록이 많이 있지만 사람의 무덤에 묘비를 세우고 그 이름을 불렀다라는 기록은 라헬의 묘비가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이는 야곱이 라헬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지극했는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부인을 떠나보낸 슬픔 앞에서도 야곱은 라헬의 둘째 아들 이름을 슬픔의 아들이라고 부르지 않고 오른손의 아들을 뜻하는 베냐민이라고 지어 불렀습니다. 야곱이 자기 자식에게 이름을 지어준 것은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비록 떠나보냈지만 어머니 없이 자라야 할 아들이 힘있고 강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며 라헬이 낳은 아들을 베냐민이라 지어 불렀던 것입니다. 그러나 슬픔이 가시기도 전에 야곱에게 충격적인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그것은 장자 르우벤의 패륜 행위였습니다. 21절에서 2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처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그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들은 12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일행을 이끌고 에델 망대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이 망대는 가축들을 들짐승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목자들이 세운 것입니다. 이곳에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야곱의 큰아들 르우벤이 단과 납달리의 친어머니인 빌하를 범하였다는 것입니다. 빌하는 라헬의 몸종이었지만 라헬이 아이를 낳지 못하자 자기를 대신해 아이를 낳아달라고 남편 야곱에게 허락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라헬이 죽자마자 빌하가 이런 일을 겪게 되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무엇보다 아버지 이삭을 만나러 가는 길에 야곱에게 르우벤이 행한 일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충격과 큰 상처를 안겨 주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분명한 사실은 르우벤이 아버지 야곱의 아내 빌하를 범했다라는 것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이는 아버지의 권위에 정식으로 도전하여 빼앗겠다라는 의미가 포함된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야곱이 르우벤의 잘못된 행위를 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행동을 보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르우벤의 행위는 결코 쉽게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야곱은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침묵합니다. 야곱의 이런 모습이 혹 아들이 두렵기 때문에 그런 것일까요? 아니면 너무 수치스러운 일이라 생각하여 차마 말을 꺼내지 못한 것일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아내 라헬의 죽음으로 인해 큰 충격을 받은 후유증 때문일까요?
이유야 어떻든 가장으로서 야곱은 분명 이 일에 대해 침묵하면 안 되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합당한 응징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침묵할 뿐이었습니다. 집안의 질서와 분위기를 파괴하는 범죄자를 응징해야 하는 책임을 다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가장으로서, 리더로서 책임감 있게 그 일들을 행하지 못한 결과는 그 가정에 많은 어려움을 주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일 이후 야곱이 리더십을 행사하는 일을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됩니다. 훗날 야곱은 이 일을 빌미 삼아 르우벤에게 가야 할 장자의 복을 유다에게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야곱처럼 우리도 또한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더욱 완전하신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나를 붙드는 어리석음을 벗어버리고 참된 지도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따라가야 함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 아버지 이삭을 만나는 과정 가운데 슬픔을 경험하였고 큰 충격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을 온전히 인도하셔서 아버지 이삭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이 시간 함께 27절에서 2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길랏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길랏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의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하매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그가 아버지에게 돌아왔을 때는 아내가 셋, 아들이 12, 딸이 하나였고 어마어마한 가축을 대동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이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었습니다. 야곱은 드디어 아버지에게로 돌아왔습니다. 형의 눈을 피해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소망했던 나로 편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라는 이 야곱의 소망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켜주시는 은혜를 야곱에게 베푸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을 보면서 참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의 연약함을 아시고 순간마다 때마다 찾아오시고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며 결국은 약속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야곱에게만 내려진 은혜가 아니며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론 우리도 야곱처럼 연약하고 나약하고 엉뚱함이 나타나 실패와 후퇴를 맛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택한 우리들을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찾아오시고 돌보셔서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부디 오늘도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바로 섬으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어두움을 환하게 밝히는 등불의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가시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맡겨진